안녕하세요. ABLE 한지안입니다. 한 달 만에 유튜브를 좀 정식으로 업로드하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어갖고 정리 좀 한다고 이렇게 delay가 됐고요. 여성 복싱 이어가야겠죠. 일반인들은 이렇게 노출되는 거를 좀 많이 어려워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친구를 정말 어렵게 섭외했어요. 미소년 같은 이미지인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블복싱에서 한 6개월 정도 운동하고 있는 오은지입니다.
저 방금 의도치 않게 정말 운동을 열심히 하고 땀도 많이 흘렸어요. 처음 왔을 때는 머리도 정말 이쁘게 하고 이거 찍는다고. 근데 아무 쓸모 없었죠. <laughs> 자, 우리 은지씨 처음에 저 진짜 너무 놀랐어요. 이 친구가 상담을 받으러 왔는데 마스크를 쓰고 왔는데 처음에 남자인 줄 알고 남잔가 했는데 목소리가 여잔 거야.
맞아요.
아, 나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머리카락 이렇게 숏으로 친 이유가 뭘까요?
저는 원래부터 조금 운동을 많이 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태권도를 한 10년을 넘게 했는데 운동할 때 머리가 긴 게 이렇게 좀 불편하다 보니까 그때 커트 친 이후로 쭉 기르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운동 때문에 <laughs> 운동선수도 아니고 그 여성 성향인 되게 머리카락 긴 그런 느낌을 포기했다고 하니까 어떻게 기를 생각은 있으세요?
아니에요. 저는 지금의 저를 사랑합니다. <laughs>
아! 이 당당한 이런 모습 절대 대한민국의 그 어떤 현 시점 외모 지상주의에 맞추지 않겠다. 아, 그러면 우리 은지씨 복싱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뭘까요? 정말 많은 스포츠 있잖아. 아까 말했다시피 태권도도 했대요, 이 친구. 보니까 뭐 검도?
네네.
얘는 이렇게 사람을 어떻게 때리는 <laughs> 운동을 되게 즐겨하는 것 같아.
일단 처음에 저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약간 타격기 쪽을 좋아하는 게 이제 스트레스가 막 풀려요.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움직이면서 스트레스 풀리는 걸 찾다가 처음에 이제 태권도를 했으니까 발은 많이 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손을 써보자. 그래서 이제 복싱 쪽으로 골랐던 거가 가장 큰 이유예요.
이 친구 발도 쓸 줄 알고 주먹도 쓸 줄 알면 얘 길거리 얼굴 잘 기억해놨다가 <laughs> 길거리에서 마주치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스파링을 처음 해봤잖아요.
네.
어땠어요?
너무 다리가 떨리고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복싱을 하면 제 얼굴을 맞잖아요. 누군가한테 맞는다는 그런 느낌 때문에 이게 아무리 보호구를 찬다고 해도
근데 어떻게 스파링 한번 해보고 나니까 좀 다른 느낌이 와닿는 게 있었던가요?
생각보다 괜찮다. 이게 하다 보니까 이제 상대방이 어떻게 저를 때리는지 천천히 눈에 보이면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는 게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는데 그게 실제로 그 사람한테 통했을 때가 정말 재밌던 것 같아요.
스파링 처음 했을 때 이 친구 쓱빡이 나와버렸어요. 와, 내가 개깜짝 놀래가지고. 원래 처음 스파링 할 때 쓱빡 치는 여성분 내가 거의 보덜덜덜을 못했거든요. 처음에 이 친구가 스파링 전에 되게 떨었어요. 저 선수할 것도 아닌데 왜 스파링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스파링 한번 딱 시작하고 나니까 겁나 잘 패. 스파링 할 때 그 처음이 깨기가 어려운 거지. 한번 딱 시도하고 나니까 좋죠, 괜찮죠?
끝나고 나니까 조금 더 이렇게 해볼 걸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아요.
우리 체육관에서 지금 6개월째 복싱을 하고 있는 중이고, 본인의 실력이 늘었다 안 늘었다라든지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예전에 복싱장을 다녔을 때는 거기서 줄넘기를 되게 많이 시켰어요. 줄넘기를 5라운드 정도 시키고 자세를 한 3, 4라운드 정도 한 다음에 개인 운동, 웨이트 같은 거 하고 집에 가는 그런 루틴이었는데, 그거를 일일이 자세를 이렇게 잡아서 알려주신다기보다는 그 커리큘럼대로 나가는 느낌이 컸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한테 미트를 대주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제가 잘 하고 있는지, 왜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하니까 처음에는 그냥 뭔가 새로운 걸 배우면 사람이 재밌잖아요. 그 재미로 좀 몇 개월 지내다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흥미가 떨어지는 거죠.
원래 흥미를 한번 잃고 나면 복싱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복싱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필라테스도 배워보고 개인 PT도 해보고 계속 같은 동작을 반복해서 뭔가 증량을 한다거나 이런 게 저랑 안 맞고, 저는 일단 뭔가 때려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다시 돌고 돌아 복싱을 하러 왔는데, 제가 복싱장을 이번엔 엄청 많이 찾아봤어요. 관장님이 올려주신 인스타그램, 유튜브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어요. 저는 관장님이 인터뷰하신 기사도 보고 호락호락하진 않을 것이다, 어떤 스타일인지 너무 잘 알았고, 그러고서 찾아온 곳이 에이블이었기 때문에 정말 만족스럽고, 눈높이가 높으셔서 그런지 와서 혼자 하고 있으면 계속 다시 봐주시고 어긋나면 다시 제자리로 오게끔 해주셔가지고 제가 뭔가 헤매지 않도록 도와주시니까 이 흥미를 잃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이 사람이 다른 데서 이미 배우고 왔으니까 이 사람이 실력이 어떤지 얼마만큼 자세를 익히고 있는지 일단은 보기 위해서는 섀도우를 한번 해보세요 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섀도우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더라고요.
네.
근데 겨우 6개월 만에 이 친구의 자세가 완전 터프하고 박력 있게 변했어요. 정말 잘해요. 뭐 남성 회원님들도 딱 보고 있다가 와, 저분 정말 잘한다. 섀도우 복싱도 지금 이제는 자기 혼자 다 해요. 거기서 약간 약간 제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말만 찌끄리는 거지 결국 혼자서 알아서 다 하거든요. 이제는 뭐 스파링만 조금 더 뛰면은 지금 현재 이제 with 코로나 해가지고 내년에 생활체육? 나갈 수 있지 않을까. 다만 이제 스파링에 대한 겁.
그때, 여기에서 말고 그 전에 다니던 복싱장에서 아마추어 선수 준비하시는 분이랑 스파링 붙여주셨는데 그때 너무 네.
안 좋은 기억이 있구나. 우리 체육관은 스파링이랑 이런 게 활성화를 안 했어요. 왜냐면 세상에 복싱을 배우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 뭐 대회 나가고 싶어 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요. 스파링에 안 좋은 기억이 이 친구처럼 있는 사람들이 저를 많이 찾아오거나, 그냥 복싱을 진짜 그냥 멋있게 하고 싶어서 뭐 섀도우나 미트 잘 치는 것도 솔직히 복싱이거든요. 스파링이 다가 아니다. 근데 이 친구도 이제는 배울 만큼 배웠으니까 실력이 지금보다 더 늘려면 스파링을 조금 필요로 하지 않을까. 배우 조동혁 형님께서 어떤 회원님한테 그 말을 해주신 게 있어요. 복싱을 배우더라도 아니면 복싱이 아닌 그 다른 거를 배우더라도 항상 사람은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어떤 것이든 다 잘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해준 게 있어요. 그 형님은 너무 좋아합니다. 조동혁 형님 정말 너무 멋있는 분이세요.
뭔가 그런 느낌이었어요. 뭔가 여기에서 한번 뛰어넘어야지 다른 게 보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때가 있었어요.
자, 마지막으로 복싱이라는 단어 자체가 조금 무겁긴 하죠. 여자분들이 들었을 때 헬스라든지 필라테스, 요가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여성분들한테 복싱 물어봤을 경우에 헉, 그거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시죠. 왜 돈을 내고 맞으러 다니냐. 제가 요즘 약간 복싱 전도사예요. 사실은 추천을 주변 분들한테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앉아서만 일을 하면 몸을 움직이지를 않아요. 근데 복싱은 체력 증진에 엄청 좋고 다이어트도 잘 되고 아까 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무리하게 스파링을 시키시지도 않고 미트 때리는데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복싱 꼭 한 번만 해봐라. 여성분들 하시면 정말 후회 없으십니다.
실제로 해보면 본인들이 생각하는 거랑 정말 다르거든요.
응.
일단은 상담받으러 왔을 때도 미리 겁부터 먹고, 아우, 제가 복싱이 처음인데요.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나는 평화주의자예요. 누구를 때리는 것도 싫고 제가 맞는 건 더욱더 싫어요. 저는 항상 그럴 때마다 뭐라고 하냐면, 처음이니까 배우려고 오시는 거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있는 거고, 대회 나갈 거라고 자기가 원해서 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제가 먼저 야, 무조건 스파링해 하지 않고, 오히려 스파링 하지 않아도 여러 가지 재밌는 요소들이 정말 많거든요.
진짜.
복싱에서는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치고 박는 싸움 같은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 솔직히 진입장벽이 높다고 알고 있어요.
운동을 이것저것 많이 하면서 제가 부상을 많이 당했었는데 복싱은 의외로 그렇게까지 많이 어딘가를 다친다거나 이럴 일이 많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하다 보면 욕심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점점 자세가 달라지는 게 보이고 그것 때문에 내 모습이 멋져 보이고 하루가 되게 뿌듯해져요. 그러니까 꼭 복싱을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그렇다고 여성스럽지는 않거든요. 막 같이 입 털어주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냥 다이어트와 체력과 본인들이 원하고 갖고 갈 수 있는 거는 다 드리니까 나는 복싱을 꼭 한번 배우러 오셨으면 좋겠고 그 배우는 곳이 바로 여기 이곳.
에이블복싱.
<laughs> 자, 오늘 너무나 감사한 인터뷰, 너무나 좋은 시간 우리 은지 씨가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한두 달 뒤에 얼마나 늘었을지 쇼츠로 또 한번 찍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